어, 제가 사투리가 네이티브는 완전 아니어서 경상남도와 경상북도의 차이가 어, 확실하진 않지만 제가 지금까지 느껴본 바로는 이런 게 있습니다.
네. 네.
제 대사 중에 이제 도환 군에게 하는 대사가 있습니다. 이제 예지 양이 이제 흥 하고 이렇게 올라가는 계단에서 올라가면 흥 하고 올라가면 제가 이제 대사가 한, 표준어로 하면 이제 너 저 여자애 좋아해?
어. 어.
라는 이제 표준어죠. 표준어로 너 저 여자애 좋아해? 이거일 텐데 이제 어, 경상남도면은 니 저가시나 좋아하나?
경상도는? 음, 이 저가시나 좋아하나? 어, 약간 경상남도 쪽이에요.
좋아하나? 이렇게 예, 남도 쪽은 이렇게 하는데 북도는 니 저가시나 좋아하나?
어, 니 저가시나 좋아하나?
네, 좋아 이렇게 하더라고요. 예, 아주 조그만한 세, 세세한 차이인데 어, 네.
네. 그러면 이제 그걸 경북으로 한번 하시고 예지, 예지 양에게 흥 한번 해주죠. 양 이렇게 된 거. 예지 양 옆에 있는데 예지 양 대사를 본인이 다 하는 것도 웃기지 않나요? 네.
아, 흥 한번 하고 올라가시면 제가 그래도
흥 하고 이제 예지 가시러 가야 되니까.
구해줘. 앞에 대사 쳐주세요.
아 너무 너무 길었는데 <laughs> 앞에 대사가 씬을 다 보여줘야 되는데 아 예, 그냥 흥만 하고 가주시면 예, 제가 대사를 까먹었거든요.
그리고 알겠습니다. 네. 네.
예.
하나, 둘, 셋.
그러면 도환군이 저한테 막 그래요. 막 왜 안 잡냐고. 그러면 제가 이제 니 제가 신아 좋아하나 이렇게 예.
네, 이 대사였습니다.
예, 갑자기 꽁트를 시키시면 부담됩니다.
그렇죠. 아니, 그 기자님 또 원하셔가지고.
예, 예, 영상이니까 제가 한번 봐드리겠습니다.
네. 네.